안녕하세요, 천유조입니다. 오늘은 십 년 젊어지는 힙업, 힙업 운동을 해볼 거예요. 동키킥과 스쿼트, 브릿지를 변형한 동작들을 해줄 건데요. 힙이 up되는 효과뿐만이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좋고 바른 자세 유지에도 도움이 되니까 지금부터 힙업 운동 시작해 볼게요. 먼저 동키킥 동작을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엎드린 자세에서요. 등은 펴주시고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 무릎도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해주세요. 이 상태가 되셨나요? 다리 한쪽을 뒤로 들어 올려 무릎을 직각으로 구부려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허벅지를 높이 들어 올려주세요. 최대한 힙에 힘을 꽉 주면서 근육을 쥐어짜 주세요. 다시 최대한 다리를 높이 차올리면서 동작을 좌우 이십 회 반복해 줄게요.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제 반대편 할게요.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이번에는 펌핑 스쿼트를 해줄 건데요. 덤벨 아니면 물통처럼 무게가 적당히 있는 물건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저는 이 아놀드 책을 사용할 거예요. 이거 진짜 무거워요. <laughs> 바로 책 들고 시작할게요. 스무 개 해주겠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아홉, 스물. 어우, 힘들어요.
어. 다음은 개구리 펌프라는 동작을 할 건데요. 두 발바닥을 붙여주시고요. 배에 적당한 무게의 물건을 올리신 뒤 엉덩이를 들어 올려줄 거예요. 시작해 볼게요. 스무 번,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어. 아무것도 올리지 않고 운동하셔도 괜찮아요. 책이 무게가 있다 보니 더 많이 힘드네요. 여기까지 저와 함께 힙업 운동을 해보셨는데요. 온몸이 불타는 느낌이 드셨다면 운동 정확히 해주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